안녕하세요. 오늘 괴마옥 분갈이 해주려고요. 얘가 많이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많이 웃자랐어요. 웃부분이. 언제 웃자랐냐면 지난 여름에 웃자랐어요. 저랑 지금 2년 살고 있고 이제 3년째 돼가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얘도 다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물을 굉장히 박하게 줬어요. 그랬더니 맨 처음에 화원에서 데려올 때 이렇게 잎이 무성했었는데 그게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못 먹어서 일단 하엽이 많이 졌었고, 자구가 이렇게 있었는데 자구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다육이니까 제가 물 많이 줄 생각은 못하고 베란다 창 앞에서 키우고 있었거든요. 다른 아이들은 다 걸이대에서 키우는데 얘가 햇빛에 좀 약하다 그래서 이렇게 키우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안 자라고. 그래서 걸이대로 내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화상을 입더라고요. 이게 며칠 동안 내놔서 입은 게 아니라 그냥 하루 만에 차광막 있었거든요. 제가 그 모기장으로 차광을 하는데 그게 있었는데도 이렇게 금방 화상을 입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아, 밖에서 노숙할 아이는 아니구나. 그냥 베란다 안에서 커야 되겠다. 그러고선 데려다 놓고 베란다 창 밑에서 키우는데 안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파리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작년에는 이 화분을 갈고 물을 많이 줘봤어요. 그랬더니 어머, 여기 이파리가 막 나오고 건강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계속 많이 줬죠. 그랬더니 여기가 이렇게 웃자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웃자라고 또 삐뚤어 자랐고, 돌려주는데도 이렇게 보면은 돌려주는데도 삐뚤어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엽 떼주고 일단 분갈이를, 화분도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큰 데다가 옮겨주고 그러려고 그러는데 키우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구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고, 그래서 일단 오늘 화분 좀 갈아주려고요. 그리고 키도 커지면서 이 밑에가 힘이 없나 봐요. 지금 건들건들 하더라고요. 여기도 자라나는 건지. 일단은 화분 좀 엎어보겠습니다.
아유, 뿌리는 이러네요. 화분이 작은 것 같진 않았는데 이 화분에다 심을까 해서 준비를 했는데 지금 안에를 보니까 얼추 비슷하기는 해요. 그래도 새로운 화분이 조금 더 넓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새 화분에다가 해볼까 하네요. 겨울에 물 많이 안 줬더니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진 거예요. 하엽 띄고 보니까는 웃자라고 삐뚤어 자란 게 더 잘 보이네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여기까지 좀 웃자라다가 여기서 좀 이렇게 자라야 될 텐데 여기로 그냥 또 이렇게 자라버렸네요. 이렇게 못생기게 자라져서 앞으로 또 자라면 어떻게 얘가 변할지 모르겠네요. 자구도 안 나고. 저번에는 여기까지만 흙이 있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좀 가게 깊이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상 자국 그대로, 화상 자국이 얘는 이렇게 치유되지 않고 이대로 그냥 이렇게 남아버리는가 봐요. 또 난석 좀 깔고요. 오늘은 좀 이렇게 깊게 얘가 쏙 들어가게 심어주려고요. 전에는 너무 위로 올라와가지고 얘가 너무 위로 올라와서 건들건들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태는 그냥 마사토를 썼는데 요번에 올해 요거 에스라이트라 그래갖고 이거 사봤어요. 마사토보다 훨씬 가볍고 좋다더라고요. 좋다 하니까는 일단은 이걸 써보려고, 마사토 대신 써보려고 사왔는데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요. 마사토보다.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웃자라지 않고 이제 또 잘 키우는 방법을 또 연구하면서 또 예쁘게 클 수 있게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육이라고 그래도 다육이들이 모두 다 햇빛 좋고 직사광선 다 받으면서 자라고 그래야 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얘는 베란다 창 앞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봐요. 분갈이 몸살이 심화되는데 오늘같이 화분만 갈아준 정도 갖고는 괜찮겠죠.
완전히 삐뚤어진 모습이에요. 자구도 좀 내주고 그러면은 좋을 텐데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